더불어민주당 정개특위 간사를 맡고 계신 김영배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이탄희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유정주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정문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그럼 바로 기자회견 문 낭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는 15일은 선거법 개정안을 처리해야 하는 마지노선입니다. 결국 기초의회 양당 나눠먹기식 2인 선거구 폐지법 처리 시한의 끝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 면목이 없습니다. 지방선거를 준비하는 모든 분들께 양해의 말씀을 드립니다. 정개특위 소위와 전체회의, 법사위, 본회의로 이어지는 국회 일정을 고려하면 늦어도 내일까지 정치개혁을 위한 국민의힘의 결단이 있어야 합니다. 양당 독점 정치, 언제까지 유지하며 국민들께 피해를 드려야 하겠습니까? 내가 못해도 남이 더 못하면 이기는 정치, 분열과 갈등을 조장하는 정치, 언제까지 국민께 보여드려야 하겠습니까? 선거법의 합의 처리 정신은 특정 정당이 선거를 유리한 국면으로 만들 수 있다는 우려 때문입니다. 하지만 양당 나눠먹기식 2인 선거구 폐지법은 민주당 스스로 기득권을 내려놓는 법안입니다. 민주당 제살깎기 법안입니다. 양당 독식구조를 만들어온 과거를 반성하고 기득권을 포기하겠다는 겁니다. 민주당이 대선 때 당론으로 채택하며 국민께 약속한 정치 교체, 세력 교체를 실행하기 위한 첫 시도이기도 합니다. 양당 나눠먹기식 2인 선거구 폐지법은 이번 대선에서 유력 후보들이 모두가 찬성한 거의 유일한 사안입니다. 유력 대선 후보들이 하나의 사안에 대해 함께 선호하고 소신과 신념이 일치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국민의힘도 이번 지방선거가 다당제 정치개혁으로 나갈 수 있는 가장 최적의 시기임을 잘 알 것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국민들께 실천하고 보여드려야 합니다. 과거의 정치로 현재의 국민과 함께할 수 없습니다. 민심은 앞으로 나아가는데 정치가 정체되어 있으면 국민께서 답답해하십니다. 정치가 점점 더 다양해지는 사회를 닮아가고 다양한 목소리를 반영해야 합니다. 정치 교체, 세력 교체가 곧 민생이며 미래입니다. 나아가 정치와 민심을 잇는 길입니다. 국민의힘의 정치개혁 반대는 기득권 지키려는 속셈만 더 드러낼 뿐입니다. 국민을 닮은 정치로 나아갈 수 있도록 결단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다당제 정치개혁으로 나아갈 수 있는 마지막 주, 이제 협상할 수 있는 마지막 단 하루가 남아 있습니다. 민주당은 24시간 최종 협상 돌입을 선언합니다.
이제 미룰 수도 없습니다. 물러설 곳도 없습니다. 무시해서도 안 됩니다. 1분 1초도 헛되이 보내서는 안 됩니다. 국민들의 정치개혁 염원을 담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국민의힘은 24시간 최종 협상을 통해 최종적인 결단을 내려주시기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 2022년 4월 11일 정치개혁 더불어민주당 행동을 함께하는 92명의 국회의원 일동입니다. 우리 기자회견 중에 김종민 의원님 도착하셨습니다. 소개해드립니다. 네. 이상으로 기자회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당끼리 모여서 할 때 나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쪽 당이 반대하는데도 처리할 거냐. 이게 적합한 질문입니다. 단독이 아니고 이거는 같이 위원회가 열려 있고 본회의도 열려 있는데 저쪽이 안 들어오는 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반대하는 거죠. 반대할 때도 처리할 거냐. 거기에 대한 판단을 해야죠.
그리고 참고로 정의당도 이 법안에서 찬성하고 있기 때문에요. 물리적으로 보더라도 단독은 아닙니다.
그럼 지금 하신 말씀은 약간 긍정적으로 검토를 하신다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예요? 반대를 하는데도 처리하는.
오늘 원내대표 간의 협상이 있습니다. 그 결과를 보고 저희들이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먼저 뭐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는 조금 순서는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내용상의 협상이나 협의, 이 기본 취지, 이 다양성 의회를 만들자, 이 기본 취지가 훼손되지 않으면 내용상의 변화가 있더라도 이번에 반드시 통과가 돼야 된다. 그래야 이번 대선을 통해서 생긴 국민들의 정치 교체와 정치개혁에 대한 이 에너지를 이어갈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중요하고, 또 이번 지방선거에 우리 국민들에 대한 어떤 그 개혁의 의지를 보여준다는 측면에서도 저는 내용의 조정이나 협의는 가능하지만 어떤 내용이든 반드시 이번에 개혁 법안이 통과되는 게 필요하다. 이런 의견입니다.
이제 잠깐 저 협상 과정에 있지만 권성동 원내대표가 취임하고 박홍근 원내대표와 권성동 원내대표의 회담이 오늘 처음 있을 예정입니다. 그 자리에서는 이번 4월 임시국회 일정 논의와 그리고 시급한 법안들, 뭐 예를 들어서 검찰 정상화, 언론 정상화 법안을 포함한 주제들에 대한 논의가 있을 예정이고요. 또 정치개혁 관련된 법안 중에 특히 지방선거 지역구 획정 관련된 법안이 이제 임박했기 때문에 시한이 논의가 될 예정입니다. 그중에 민주당에서는 최종 협상 카드를 제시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 이탄희 의원님하고 장경태 의원님이 낭독을 하셨는데 보면은 최종 24시간 협상 이제를 제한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박홍근 원내대표께서 아마 마지막 협상 카드를 가지고 권성동 원내대표에게 그걸 제안하실 것으로 예정이 되어 있고요. 그 내용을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 도리는 아닌 것 같은데, 양당이 공의 주장해온 이제 의견들을 그래도 양당이 어느 정도는 수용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제안을 마지막 카드로 하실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회동 이후에 국민의힘의 전향적인 입장 변화가 반드시 있기를 촉구하는 그런 말씀드립니다.
저도 뭐 개인적인 이건 사견임을 전제로 말씀드리면요. 저희가 통상 선거법 만장일치로 합의 처리를 중요한 관행으로 생각했던 이유는 한쪽 당사자에 유리하게 룰을 바꾸는 것은 안 된다라는 정신을 존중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양당 나눠먹기식 2인 선거구 폐지 법안은 저희 더불어민주당의 제살깎기 법안입니다. 이 제살깎기 법안이 모든 사람들의 합의로 통과되지 않았다라고 해서 똑같이 비난받아야 될 것은 아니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선생님.
마지막 카드에는 그 광역의원 정수 확대 이런 것도 지금 포함이 될까요?
그건 이제 국민의힘 측의 요구사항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렇죠.
그리고 이제 요약하면 이런 거죠. 민주당에서는 기초의원 중대선거구제 3, 5인제, 2인제를 폐지하고 3, 5인제를 실시하는 기초의원 중대선거구제가 받아들여진다면 좋겠다라는 게 기존 입장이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입장과 그리고 광역의원 정수를 좀 많이 늘려달라. 특히 지방을 중심으로 많이 늘려달라라고 하는 요구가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좀 가능하다면은 두 개를 다 어느 정도는 어느 정도 선에서 절충할 수 있는 방안으로 박홍근 원내대표가 최종 협상 카드를 제안할 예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말씀 더 드리겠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 장관 후보자로 지명된 이창양 후보자는 TCK, SK 하이닉스, LG 디스플레이 사외이사를 맡아 일했으며 인수위 합류한 지 엿새 뒤 LG 디스플레이 사외이사로 재선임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세계 기업의 사외이사로 활동하면서 13년간 8억 원에 가까운 보수를 받았던 이 후보자가 업계의 이익과 직결된 산자부 장관으로 취임하게 된다면 이해충돌이 발생하는 건 불보듯 뻔한 일입니다. 윤석열 당선자는 인사검증에 관한 질문에 인사 기준은 다른 거 없이 국가와 전체 국민을 위하여 해당 분야를 가장 잘 알고 맡아서 이끌어 주실 분이라 답했습니다. 의혹만이 반복되는 인사에도 검증 기준은 여전히 깜깜이입니까? 새 정부 책임총리제 실현의 첫걸음이 아닌 윤석열 당선자의 나홀로 인사검증 걸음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직무역량, 공직윤리, 국민검증 3대 원칙과 기준에 맞춰 철저히 검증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